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유익한 내용들을 담아왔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트론에 대해서 현재 상황과 기술적 분석, 또 미래 전망과 투자 전략까지 최대한 알기 쉽게 접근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트론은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탈중앙화 어플을 위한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빠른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를 자랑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자, 또한 트론은 비트토렌트와 같은 유명한 프로젝트들을 인수하며 자체 생태계를 꾸준히 확장을 해왔죠. 자, 다양한 DApp과 커뮤니티는 트론의 성장을 뒷받침하고 있는 핵심 요소입니다. 자, 또한 사업가이자 탁월한 마케팅 전문가죠. 바로 저스틴 선의 리더십으로 인해 트론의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입지를 다지는데 엄청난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자, 하지만 트론에도 약점이 존재하는데요. 자, 중앙화에 대한 우려, 경쟁 플랫폼과의 경쟁, 규제 리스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트론의 운영 방식과 저스틴 선의 영향력에 대한 우려는 탈중앙화를 추구하는 암호화폐의 본질에 대한 의문이 생기는데요. 자, 완전한 탈중앙화를 이루지 못했다는 비판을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경쟁 플랫폼과의 경쟁인데 이더리움, 솔라나 등 다른 플랫폼들과의 경쟁은 치열하여 트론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기술적 발전과 혁신이 필수겠죠. 자, 다음은 규제 리스크인데요. 암호화폐 시장의 규제는 불확실성을 야기하고 트론 역시 규제 강화에 따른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을 봤을 때 긍정적인 시나리오와 부정적인 시나리오 이 두 개를 모두 설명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보면 트론의 기술적 혁신을 지속하고 DApp 생태계가 더욱더 확장되면 TRX 가격 상승과 함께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자, 특히 NFT 시장과 연예계를 통한 새로운 시너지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시나리오가 긍정적인 시나리오고요. 자, 다음으로 부정적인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요. 규제 강화, 경제 플랫폼의 약진, 기술적 문제 발생 이런 것들이 트론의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 트론이 성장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트론의 강점이 이 모든 약점들을 충분히 커버하다 못해 견인을 해줄 수 있을 정도의 이슈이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모두가 기대하고 있는 이 1,000원대를 뚫어줄 날도 그리 멀지 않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현재 트론코인의 창립자이죠. 바로 저스틴 선이 국내 방한 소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저스틴 선의 이러한 이벤트는 알트코인 매수세를 견인하는 한국 시장 특성상 단기 이벤트의 가격이 출렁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트론이 최근 국내 매수세로 하루 만에 폭등을 했었죠. 자, 이번 방한 역시 상승 흐름을 충분히 견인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자, 이러한 단기 이벤트뿐만 아니라 충분히 트론은 상승 모멘텀이 강한 종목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한 현재 전 세계 투자들이 25년 1월 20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왜냐? 바로 게리 겐슬러의 사임이 확정되었기 때문이에요. 자, 그동안 게리 겐슬러 때문에 빛을 보지 못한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현재 불장은 불장이지만 대장 코인들만 잘 나가고 나머지 코인들은 많은 빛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 이 SEC가 괴롭혔던 코인들은 올랐다고 해도 사실상 만족을 못할 만큼의 상승이었어요. 자, 그리고 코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주식과는 다르게 코인 같은 경우는 매분 매초마다 등락률이 굉장히 심합니다. 조금만 놓쳐도 수익률로 하늘과 땅 차이일 텐데 그래서 단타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매일 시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수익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 바스 아이디 오전 9시 28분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린 거 보이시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 문자를 보내드리는 종목인데 28%가 넘는 수익률이죠. 자, 지금 현재 영상을 찍을 때를 보면요. 자, 이렇게 8.45%까지 내려가 주었습니다. 그만큼 시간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만큼 단타, 이 코인 단타는 시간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오전 9시 38분에 네온 추천해드리면서 19.50%, 19.5% 정도 상승이 보여주었고요. 자, 그리고 10시 1분에 제가 어떤 거 추천해드렸죠? 바로 리브라 파이낸스 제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으로 10시 14분에 타이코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매도 타이밍 때 따로 다시 한번 이렇게 문자를 다시 보내드리고 있는데, 지금 타이코 같은 경우 보시면요. 자, 이렇게 13%까지 상승했던 코인이 지금 1.23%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만큼 시간 싸움 정말 중요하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코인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확실한 수익률을 챙길 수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히든 코인까지 보내드리고 있는데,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선반영된 이슈로는 게리 겐슬러의 사임으로 인한 상승세와 트럼프 당선으로 인한 암호화폐 상승이라는 점이에요. 이미 많은 알트코인들의 상승 요인 중 이 두 가지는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모멘텀인데 그 뒤가 중요합니다. 자, 트럼프의 직접적인 언급으로 인한 기대감이 높아져 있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이 또 새로운 XRP 코인의 승인이 임박했다는 점이에요. 자, 또한 이 종목이 새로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된다는 소식까지 나와주면서 대형 고래들의 매집이 현재까지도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지금껏 충분한 매집 기간 걸쳐왔고요. 12월 대형 고래들의 유입으로 인해서 1월 호재 이슈가 확실하게 등장함으로써 역대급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이저 거래 상장과 함께 새로운 XRP 출시까지 눈앞에 있는 이 히든코인 종목과 함께 처음 시작에 대한 부담감을 최대한 덜어줄 수 있도록 지원금도 같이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릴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에 하단에 제 개인 번호 010-8119-6514, 다시 한번 010-8119-6514번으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대응 방법, 이 종목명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지원금까지 같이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일매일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그 시간대 시간대 제가 앞에서 보였던 것도 있죠. 자, 매일 시간대 시간대 이렇게 좋은 종목도 나온 거 어떻게 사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것까지 같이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현재 많은 분들이 매번 코인에 대한 이슈를 찾아보고 혹은 유튜브를 보고 여러분들이 어떤 새로운 정보가 있나 찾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물론 이 방법이 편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코인 무료 소통방을 오픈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다른 코인, 어떠한 코인은 상관없어요. 이 정도도 못할 거였으면 소통방을 오픈하지 않았겠죠. 아무런 대가 없습니다. 100% 무료로 오픈한 소통방 이벤트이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앞에 있던 히든코인 정보와 또 지원금 이벤트에 참여를 했는데 못 받았거나 참여를 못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도 히든코인 정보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구독자 확인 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이벤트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시작을 한 거니까요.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자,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 그리고 지원금과 히든코인 정보까지 받으실 분들은요, 아래에 제 개인 번호 010-8119-6514, 다시 한번 010-8119-6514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또 앞선 이벤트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또 미지급되신 분들을 위해 지원금 지급도 확인 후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내일은 더욱더 알찬 정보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